긴 비가 그치고 나니 폭염주의보가 내렸다. 미술궁 채널에 들어와 주신 분들, 지금 현재 상태나 상황이 어떤지 간단하게 타로 카드로 알고 싶다. 이것은 진정 입에서 나는 소리다. 이 카드는 크기가 커서 내 손가락이 일자 뻗기 되기 직전이다. 언제나 그랬듯이 왼쪽부터 쉽게 일 번에서 오 번까지 선택해 주시면 된다. 마음이 끌리시는 번호로 선택해 주시면 된다. 첫 번째 일 번. 요즘 당신의 상태와 상황들은 수비학적으로 오 번이 두 카드나 올인했다. 음, 지금 일상이 고군분투의 장애물 투성이구나. 무엇인가 채워지지 않는 결핍, 상실 또는 상대방이라고 한다. 분명 고통에서 지나가는 중이라고 하니 희망을 가지고 이 시기를 건너자. 두 번째, 두 번째 선택하신 분들은 어쩜 여기는 행동 움직임 카드의 올인인가. 신속 민첩하게 급하게 결정을 내어 엄청 서두르고 전진을 하고 있다. 더운데들 애쓴다. 왜냐하면 지나친 책임감, 압력에 의해 목표에 도달하거나 위치를 유지하려고 몸살나게 열심이지만 본인은 정녕 나는 누구, 여긴 어디?
세 번째, 지금 현재 문제에 대한 해결로 잠시 만족하며 타협이 되어 위안을 받고 있다. 직장이나 지인들로부터 능력을 인정받거나 인간관계도 잘해야 한다. 이름을 날리는 유명세를 탈 수도 있다. 네 번째 카드. 음, 현재 자신은 조금의 실패나 상실로 괴로워하고 있지만 같이 기대고 있는 사람과 싸우지 말고 기대어 잘 이겨 나갈 수 있다고 한다. 마음속에서의 오류가 스스로를 그리 생각하고 있다고 하니 긍정적인 마음이 필요한 것 같다. 다섯 번째, 다섯 번째 카드. 음, 현재 당신은 엄청난 굳은 결의와 무엇인가를 해야 하는 다짐을 하고 있다. 왜냐하면 보다 좋은 것과 지적인 것을 추구하거나 애정도 조용한 정신적 사랑을 원하기도 하지만 집중력이 필요한 꾸준한 활동과 연구가 필요하기 때문이다. 아, 놀고 싶겠구나. 나도 막 그냥 놀고 싶다. 운은 노력으로 바꿀 수 있다. 충분히. 오늘은 정말 덥다. 더워. 불타오르네. 요즘 목이 쉬어서 이상한 목소리가 더 이상하다. 내 목구멍도 불타오른다. 유화의 장점을 살려 그림에 다른 생명력을 불어넣어 보자. 정신없이 그리다 보니 열정이란 주제가 열불난다로 바뀐 것 같다. 땀난다. 진땀.
다시 정신줄 붙잡고 최대한 희망적인 그림으로 심폐소생술 해야만 하는 위기 상황, 살려내야만 한다. 어우, 가운데 사람이 너무 어둡다. 마음이 조급해진다. 정신 똑대기 차리고 무슨 화형 당하는 것도 아니고 살려내야만 한다. 그림에서 열정이란 게 보여야 한다. 지극히 주관적인 갬성이다. 음, 그림이 전체적으로 어둡다. 음향을 살려서 좀 더 밝게 형태를 내보자. 나만의 감성. 하얗게 밤을 열정으로 불태운 내가 멍하니 앉아 있었다.
끝.